광주 차일로입니다. 모하비더마스터 아이카 아이스마트 장착 시공이었습니다. 자, 원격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자, 잠긴 버튼 이 회 누르면 원격 시동이 걸리고요. 십 분간 유지됩니다. 이 상태에서 키를 가까이 가면 차량 문이 열리고요. 자, 탑승하고 브레이크를 밟게 되면 시동 유지가 됩니다. 그대로 오토 도어 기능입니다. 자동으로 차문이 잠기고요. 자동으로 차량 문이 열립니다. 이상으로 모하비더마스터 아이카 아이스마트 장착 시공이었습니다.